4대 9면 닮은 비가 몇 대 몇이라는 거야?
2대
2대
3.
제곱한 것이 4대 9니까. 그럼 닮은 비는 몇 대 몇? 2대 3. 어?
네.
그럼 둘레의 길이는 닮은 비를 적용하지.
네.
이 둘레가 10일 때 이 둘레가 몇이냐 이 말이야.
네.
닮은 비 그대로 몇 대 몇으로? 2대 3은 AB 10대 뭐라고?
2대 3.
X. 내양, 외양. 알았니? 넓이지, 넓이.
네.
얘 넓이가 36일 때 이 넓이 구하라는 거야.
네.
그럼 닮은 비가 2대 3이니까 넓이의 비는 4대 몇이야? 9지.
네.
4대 9는 X 대 36.
6.
내양 9 곱하기 X는 4 곱하기 36이지.
왜요? 네.
9로 나누면 4. 4, 4, 16.
16.
다시. 부피가 이렇게 나왔지.
네.
부피는 닮은 비를 구하려면 1은 1의 세제곱이지.
네.
8은 2의 몇 제곱이야? 세제곱.
세제곱.
그럼 부피가 1대 8이라는 거 아니야? 그럼 닮은 비는 몇 대 몇이야?
네. 1대 2.
그렇지. 닮은 비부터 구해줘야 된다고. 어? 그럼 넓이의 비율은 이거의 뭐라고?
네.
제곱.
제곱.
1대 몇이 되는 거야? 4.
4.
그럼 겉넓이라고 나왔지. 큰 거 얘가 80이라고 나왔지.
네.
이 겉넓이 알아 몰라?
몰라요.
넓이의 비율로 따지는 거지.
네.
그럼 1대 몇은 4는 x 대 80.
4는 80.
응? 내양 4x는 80. 나눠줘서 x는 몇 나와?
10.
20, 20.
20. 아.
응? 그 다음 얘도 봐봐. 겉넓이의 비율이 9대 25지.
네.
9는 뭐의 제곱? 넓이잖아, 넓이.
네.
넓이니까 9는 3의 제곱, 25는 5의 제곱이잖아.
네.
그럼 닮은 비는 몇 대 몇이야? 3대 5. 부피의 비는 이거의 몇 제곱?
2제곱.
세제곱. 3, 3은 9, 5, 5, 25.
세제곱.
작은 부피가 얘라고 했지.
네.
큰 부피 구하라는 거야. 그럼 9대 몇은 25는 54파이 대 x.
네.
응? 큰 거, 작은 거, 큰 거. 잉? 알았어? 몇 x는? 9x는? 응? 25 곱.
근데 이거 세제곱이라 하지 않았어요?
아, 부피는 세제곱이네. 27대 125. 오, 이 개새끼.
개새끼.
개새끼. 그런 것도 안 해? 27대 125 안 속았네? 얘 몇이야? 54파이 대 x.
네.
응? 그럼 27 곱하기 x는 125 곱하기 54파이. 곱해보면 숫자 커지니까 27로 나누라. 약분시키라고 27. 얘 몇 번 들어가냐?
네.
두 번.
네.
그럼 x는 125 곱하기 2파이지.
네.
그럼 몇이야? 250파이 이렇게. 알았어요? 이게 닮은 비가 몇 대 몇이라고?
네. 5, 15.
5대, 그렇지. 1대 3이라고.
네.
그릇에 담긴 부분과 전체 그릇의 부분이 1대 몇이라고? 3.
3.
부피의 비는 1대 27이지.
네.
그릇에 들어있는 부피가 9일 때 큰 그릇의 부피지.
네. 네.
그럼 불러봐. 몇이야? 1대 몇은 27은 몇 대?
7은 네.
9대 X.
X.
내양, 외양. 그럼 X는 그냥 27하고 몇만 곱하면 돼?
9.
9만 곱해주면 되지.
네.
알았어요?
네.
음.